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안내문 내용 일치입니다. 선택지 보시면 여기 나와 있죠? 네. 자, 목공 경험이 없는 사람도 참가할 수 있다. 이건 이제 여러분들 내용 일치하는 파트입니다. 일치하는 거 있고 일치하지 않는 게 있는데 내용 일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공 경험이 없는 사람도 참가할 수 있다. 이 표현 한번 찾아볼까요, 여러분들? 어디 있나요? Previous, 예전에 woodworking experience. 자, 예전에 woodworking experience가, 그치? 예전에 wood experience, working experience, 이게 이제 목공 경험이죠. 예, 이것이 not necessary, 필요하지 않다라고 했으니까 요 선택지 괜찮아요. 맞죠? 오케이. 그 다음 볼게요. 자, 연령 제한이 있네요. Age requirement가 있는데 16세 이상입니다. 그렇죠? 네, 16세 이상입니다. 그 다음에 자, location이 뭡니까? Hoboken Community Center입니다. 날짜, 시간이 나오네요. 가격이 399달러에서 쭉 나오고 있습니다. 됐나요? 나머지는 뭐 볼까요? With the guidance of the instructor. 강사의 안내로 각 학생은 will leave, 떠날 수 있습니다. With handcraft, 손으로 만든, craft가 만들다 뜻이군요. 손으로 만든 side table입니다. Side table. 그렇죠? Side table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근데 의자가 아니고, 그렇죠? Side table을 가져갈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도 뭐 어렵지 않는 그런 선택지입니다. 다 이해할 수 있겠죠? 너무 쉽습니다. 볼게요. We offer full refund. 그렇죠? 우리는 전액 환불. 전액 환불을 영어로 full refund. 이게 전액 환불이에요. 전액 환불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if you cancel at least 최소한 10일 정도 in advance 먼저, in advance가 미리죠? 먼저 10일 정도를 먼저, 그렇죠? 네, cancel 하신다면 바로 전액 환불을 해드리겠습니다는 얘기죠. 됐나요? 오케이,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see you next time. 네, bye.